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쏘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laughs> 오늘은 초록색 슬라임만 가져왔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루빈님 안녕하세요 흐물흐물 미영님 안녕하세요 어 저기 혹시 구독자 오만번 버실 유튜버 미영님 맞으세요? 아 당연히 알죠. 저 미용인 30분짜리 영상 보고 반했어요. 진짜 존경해요. 제 실시간 들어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아니에요. 네? 루빈님을 왜 쳐다내요? 루빈님이 뭐 잘못하셨나요? 네? 구독자가 적은 게 무슨 죄도 아닌데 왜 잘못된 거예요? 설마, 미영님, 윤차하세요? 응? 음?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윤차잖아요. 미영님, 진짜 실망이네요. 미영님도 윤차하시면서 영상을 윤차 복수받음 올리시다니. 참 웃기네요. 저격하고, 신고하고, 차단하고, 구체할게요. 진짜 실망해요 미영님. 네? 진짜 미영님이 아니라요 어? 두꺼번이 진짜 그렇네요? 그럼 님은 미영님 사칭? 도 사실대로 말해주셨으니 용서해드릴게요. 앞으로는 다른 분 사칭하지 말아주세요. 헉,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알바 시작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비누 카페 오픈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손님. 주문하신 녹차 버블티 나왔습니다. 빨대 꽂아드릴까요? 네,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손님. 아휴, 내가 용돈이 필요해서 카페 알바를 시작하긴 했다만. 너무 힘들고 지루하네? 아! 믹차 하면서 카페 알바해야지. <laughs> 이 사람 닉네 뭐야. 되게 성의 없어 보이네? 키우, 하나라니 게다가 말투도 찍었고, 완전 별로다. 나도 찌꺼기 해야지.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소당밥을지요 네네, 좀 많이 기다리세요. <laughs> 엄청 늦게 주고, 엄청 바둑 해주고, 양도 아~ 청뚜공주야지캬캬캡아이고 <laughs> 지르 너무 할 뻔했네. 유튜브는 시간 가는지 몰랐네. <laughs> 벌써 15분이나? 음 늦게 주려 했는데 잘됐지 뭐. 제가 오래 걸린다고 했잖아요. 자 여기 흑당 버블티요. 가격은 1만 원입니다. 빨대 여기 있으니 가져가세요. 누에 가시던가요? 저도 님 같은 분 손님으로 모시고 뭐 싶지 않네요. 슛. 네네, 그럴게요. 솔직히 사장님 인네도좀 별로. <laughs> 짜증나니까 잠시만 ISMR 할게요. ASMR 덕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그럼 이제 소통합시다. 네? 초록초록님, 제가 뭘 잘못했나요? 대체 뭐가 실망스러우신 건가요? 네? 제가 유무차를 안다고요? 누가 그래요? 저 유무차 안 하는데? 그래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왜 그러셨지? 어? 저 혹시 그 하라님이 제 반모자 하라인가요? 구독자 2천명 버유트버 하라만 바라요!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저 윤차 절대 절대 안해요 근데 하라가 왜 그랬지? 우선 하라를 이 실시간에 불러야겠다. 하라야 안녕? 내가 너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 너 혹시 내가 유무차별한다고 허위 소문 퍼트렸니? 뭐 뭐? 와너 진짜 웃기다. 완전 당당하네. 너 왜 내가 허위소문을 했다고 퍼뜨린 거야? 진짜 어이없고 황당하다 내가 언제 윤차를 했다고 그러니? 거짓말을 진짜 잘하나 봐? 사람들이 다 믿을 정도면 너나 싫어해? 왜 거짓말을 해? 내가 윤차벌 한다고 오해를 받으면 넌 무슨 이득이 있다고 거짓말을 해? 솔직히 진짜 실망이다 너 믿었는데 뭐? 예전 일이라고? 안녕하세요, 루쏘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많이 와주세요. 빈서야, 안녕. 오랜만이다. 너 심표 찍고 한 번도 내 실시간 안 왔지? 아, 그러세요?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하연이 안녕. 어제 밥모은한하연이 맞지? 우리 제 친해보자. 우리 친해지자 언니. 면서씨, <laughs> 하이, 하이. 헉, <laughs> 최영? 너 영상 올렸어? 알람 안 올렸나보다. <laughs> 이따, 실시한 거 바로 갈게. 미안하니 피라미드 써주겠어. <laughs> 뭐야? 구독자 적네? 아니요, 안 받아요. 어? 아, 그게... 저기, 구하라 님 빼고 다 나가줄래? 후, 됐네. 저기, 구하라 님. 저자도 적으면서 왜 저한테 반신 거세요? 진짜 어이없다. <laughs> 저랑 반모하고 싶으시면 구독자부터 늘리고 오세요. 네네, 실시간 끕니다. 그, 그럼 그때 그 구호라님이 진짜 뭐야 반모할 때 구호라님이 생각나서 좀 걸리긴 했는데. 어쩌라고 내가 윤차를 하던 말던 네가 무슨 상관인데? 고작 윤차 좀한거 가지고 엄청 반응하네. 웃기다 너. 뭐뭐 뭐? 그그 뭐, 뭐? 그, 그러던가. 아 짜증나. 하하. 그럼 이제 정말로 수통합시다 여러분, 이 액점 어때요? 초록초록하고 너무 예쁘죠? 거의 한 시간 동안 힘들게 만들었어요. 예? 무슨 소리세요? 이거 초록색이잖아요? 딱 봐도 완전 초록색인데, 무슨 액점이 하얀색이라고. 하, <laughs> 어, 참나. 아, 네네, 그래요. 딱 봐도 초록색이라는 말은 좀 제가 봐도 아닌 것 같네요. <laughs> 음, 그래도 연두? 아니다. 멜론색? 그 정도는 되죠. 아니, 솔직히 진짜 양심적으로 하얀색은 아니죠. <laughs> 연두라니까요? 아니, 왜제 말을 안 들으세요? 화면으로 보면 정확히 안 보이잖아요. 실제로 보고 있는 제가 더 정확하죠? 아니... <laughs> 아! 그럼 하얀 빛나는 연두? 아, 아니다 아니다 연두 빛나는 하얀색으로 합시다 천민님 어때요? 괜찮죠? <laughs> 자, 자, 그럼 끝 안녕하세요 액점나라 출신 기자 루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몰래 에깨나라에 왔는데요 이곳에서 한번 취재를 해보려 합니다 우와 실시간 댓글도 가능하군요 에이 괜찮아요 들켜도 추방당하고 끝이겠지 뭐자 그럼 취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기 에깨나라에 쉬운 분이 계시는군요 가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기자님이랑 인터뷰를 좀 하려고요. 이곳 에케나라에 사는 게 어떠신가요? 지루한다던가 뭐 그러시진 않으시나요? 아하, 에게도아님은 집에 점토를 숨겨두시는군요. 싶으시다면 제가 제안을 하나 할게요. 제가 이 내용을 기사에 쓰지 않을 테니 님은 액기나라 국왕의 약점 같은 것을 알려주세요. 후, 사실 나는 액점나라에서 온 스파이지 <laughs> 오늘도 성공할 꿈. <후>. 네? <laughs> 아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액점국왕님, 액기국왕님은 사실 진짜 특유물이래요. <laughs> The- the-